자, 오늘은 상당히 자주 질문하시는 사냥터 vs 던전 그리고 엠블렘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던전은 남쪽폐허 23, 남쪽폐허 23 가세요. 웬만하면은 13도 괜찮은데 13 그 버그 있어가지고 일단 23 더블 루팅 보상이고, 또 이제 사냥터 또 이제 더블 루팅 보상 이렇게 딱 나옵니다. 남쪽 폐허는 어떻게 주냐? 조각난 보석 4개 주고 미스틱 다이스 주고, 그리고 장비 0개에서 3개 나오고 1만 골드 줍니다. 그리고 이제 뭐 룸파편 나오죠, 여기에. 그리고 어렵 사냥터는 또 어떻게 나오냐? 자, 엠블렘 0에서 2개 나오고, 그래 상당히 확률 낮아요. 낮은 확률. 엠블렘 진짜 안 주죠. 그리고 이제 장신구도 이제 0개에서 3개 주고, 그리고 골드 같은 경우는 이제 2개까지 다 팔았을 때 4.2만 골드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던전은 이제 보석, 다이스, 룸파편, 방어구, 무기, 뭐 에픽까지도 나오죠. 그리고 장신구 해가지고 다 나옵니다. 모든 기본 spec up 수단을. 근데 사냥터는 뭐다? 골드랑 엠블렘 장신구 끝! 룸파편 이런 거 안 준다. 룬 안 준다. 자, 그래서 결국 뭐다? 사냥터는 모든 spec up을 포기하고 장신구, 엠블렘, 골드만을 보고 가는 곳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따져볼게요. 자, 일단 장신구인데, 자, 장신구는 이제 던전과 사냥터를 모두 제공을 한다. 던전과 사냥터에서. 하지만 사냥터에서 나오는 평균 수량이 더 우위는 맞아. 사냥터에서 좀 더 잘 나와, 확실히. 근데 이게 뭐 엄청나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던전 역시 보상에서도 장신구가 나오기도 하고 다이스에서 또 나오기도 합니다. 아, 그래. 이거 뭐 전설도 나오죠. 근데 뭐 사실상 뭐 에픽이라고 보긴 해야 돼. 뭐 아무튼 또 이제 다이스에서 이제 또 나올 가능성이 있다. 자, 어비스 항아리 선택 상자가 없었다면 사냥터의 장신구 수급 메리트가 어느 정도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장신구를 어떻게 맞춰야 돼? 장신구는 총 108개가 있거든. 18개 직업에 각 직업으로 6개 해가지고. 근데 이제 108개의 장신구에서 우리는 몇 개를 뽑아야 돼? 3개를 뽑아야 되잖아. 108개에서. 근데 그 와중에 또 이제 한 개는 또 이제 아르카나 누적으로 꺼내지. 그러니까 우리는 108개의 룬에서 2개의 룬을 먹어야 된단 말이야. 2개의 룬을 무조건. 자, 근데 이게 물론 이제 스마트 드랍이 있어서 좀 더 확률이 높지만, 하지만 결국 이게 뭐다? 촉매를 사용하더라도 이게 결국 4.162989%가 에픽 장신구 룬이 11개 필요해가지고 한 번당 264개가 필요해. 이 룬을 얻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장신구 룬은 합성으로 못 먹습니다. 못 먹어요. 먹을 수가 없어, 확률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장신구 룬은. 그래서 그냥 에픽 쓰거나 정가 쳐야 됩니다. 뭐 이거 사냥터에서 장신구 룬을 모아서 먹는다? 이게 말도 안 되는 확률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뭐냐? 아, 근데 현란함 먹어야 된다. 현란함. 이놈의 현란함. 자, 이걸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자, 현란함을 뽑기 위해 사냥터를 논다. 자, 일단은 에픽 엠블렘 한 개를 사냥터 추가 드랍으로 만들기 위한 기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은동전 사고 막 멤버십 하고 해도 제 생각에는 7일도 더 걸릴 수도 있어요. 내가 이게 7일도 좀 적게 잡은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이게 일단 검은 구멍이랑 결계를 제외하고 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던전을 가도 검부랑 결계는 어차피 갈 수 있잖아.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걸 제외하고 진짜 7일도 좀 빡세긴 하거든.
자, 그럼 이제 전설을 만들어야 되잖아, 우리가. 이제 그렇게 끝났으니까. 그럼 이제 몇 개 필요하다? 11개 필요하다. 오트를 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이게 얼마나 걸려? 여기에다 심지어 에픽 촉매 5개. 에픽 촉매 5개면 거의 뭐 10만원 되죠? 10만원 돈 되죠? 그러니까 촉매까지 돈을 많이 써야 돼요. 그냥 주간 촉매, 뭐 월간 촉매 다 써야 된다고. 그랬을 때 이제 한 개 전설 만드는데 얼마 걸린다? 2달 걸린다. 근데 이것도 내 생각에 정말 적게 잡은 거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 현란함 나올 확률이 뭐다? 이 여신의 권능이나 여신의 가호는 제외하면은 7분의 1이다. 77개가 필요하다. 필요한 기간이 1년에서 1년 4개월이 걸린다. 1년이 더 걸린다. 여러분들이 사냥터를 돌아서 현란함을 뽑기 위해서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1년 동안 그냥 도태되는 거예요. 1년 동안 다른 사람들은 뭐 보석 그냥 다 해겨가지고 존나게 찬란한 스타프리즘 뽑고 막 다이스 계속 돌리면서 룸파편 파밍하고 룸파편만 5만 개 파밍하고 뭐 이럴 때 그냥 막 전설룬 막 방어구 무기룬 다 만들 때 여러분들은 이 엠블렘 한 개 얻겠다고 그냥 뭐 골드 뭐 1억 골드 쌓여있긴 하겠네요. 골드는 많겠네. 골드는 많아서 좋긴 하겠다. 그냥 이거밖에 없다는 거지. 심지어 이것도 확정이 아니라는 거지. 그리고 이제 결국에 엠블렘이 완화가 될 확률이 높다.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모비노기 컨텐츠, 패키지 추가 속도 이걸 봤을 때 350일에서 490일, 그러니까 거의 1년에서 1년 반 동안 엠블렘 완화가 되지 않는다? 저는 이거 말도 안 된다고 봅니다. 무조건 됩니다. 완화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계속 지랄하고 있잖아요. 아이고 현란함 이거 조싸기네. 수급처를 늘려라 동거나 지금 뭐하냐. 개지랄을 하고 있잖아 지금도. 뭐라고 있잖아. 아, 나만 현란함 없어, 현란함 내놔, 이 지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1년 동안 얘네들이 완화를 한다? 말도 안 됩니다 이거. 그냥 어떻게든 풀지. 전설 엠블렘을 실제로 지금 유저들이 지금 갖춘 지 뭐 지금 한 달, 한 달도 솔직히 길게 그렸죠. 선발대들이나 뭐 지금 그거지. 근데 이제 또 뭐 나왔어? 여신의 가호 이미 나왔다고. 여신의 가호. 이 지옥에서 나오는 여신의 가호. 이 여신의 가호가 현란함과 비비는데 이게 지금 여신의 가호 이중첩 때문에 오히려 현란함보다 더 좋죠. 예, 법사 같은 경우는 그냥 또라이예요 이거. 뭐 이중첩이 뭐 의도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미 이걸로 어느 정도 완화를 이미 어느 정도 진행을 했다고. 한 달도 안 돼서. 자, 근데 350, 그러니까 1년에서 1년 반 동안 그럼 뭐 하겠냐. 한 달 만에 이거 나오고 사람들 계속 개지랄 할 텐데. 뭐 엠블렘 정가 나올 수도 있겠고 1년 뒤면은 뭐 신화 엠블렘 나와 있고 존나게 현란함 나오고 키올의 가오 이딴 거 나올 거 아니야. 그냥 뭐 마신의 가오 별별 거 다 나올 거라고 그때 동안. 저 뭐 그리고 에픽 엠블렘 패키지 나오고 염병을 할 거라고. 이게 1년 동안 완화가 안 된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말도 안 돼요. 그냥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현란함을 먹겠다고 사냥터를 간다? 제발 그러지 마라. 제발 제발 그러지 마라. 자, 그러면은 그렇게도 엠블렘 받으면 안 되나요? 이게 엠블렘 병신이네. 아니다. 엠블렘은 그래도 고로를 무조건 받아라.
엠블렘의 경우 첫 번째 전설 엠블렘을 얻는 난이도는 쉬운 반면 3개만 모으면 확정이잖아. 고로가 주잖아. 근데 두 번째 전설 엠블렘부터 난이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간다. 에픽 엠블렘 11개와 에픽 촉매제 5개. 이게 말도 안 된다고 난이도가. 이건 촉매제도 필요 없는데. 그래가지고 엠블렘은 고로 퀘스트로 전설 1개 그냥 얻어. 그래서 뭐 광폭, 국권 떴어. 아쉬운 거지. 어떻게? 그냥 완화랑 운빨을 노려야 된다고. 어비스에서 그냥 운빨로 먹으라고. 그냥 드랍으로. 방법 없습니다. 그냥 아쉬운 거지. 어떻게? 자, 광폭이랑 굳건함이 떴다고 사냥터를 계속 간다? 그럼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기약 없는 노가다를 해야 되고, 예, 여러분들은 그냥 개 도태가 되는 겁니다. 가지 말라고. 자, 고로 퀘스트로 무기 받았어요. 씨바. 저는 이 개동건 이 개자식 뭐 무슨 고로 퀘스트에서 엠블렘 안 되는 줄 알고 무기 받았지. 씨바. 선발대는 어떡하냐 아쉬운 거죠. 뭐 어떡합니까? 그냥 에픽으로 존버하세요. 뭐 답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추가 완화를 노리자. 참고로 항아리는 확률이 아주 개창렬입니다. 항아리당 가입하셔도 되긴 하는데 참고로 확률이 개창렬이에요. 심지어 현란함, 냉혹함, 지혜로움은 확률이 얘네들보다 심지어 더 낮아요. 자, 유비라 고로 퀘스트 클리어해야 되는데 에픽 엠블렘 3개는 어떻게 얻나요? 야, 근데 그러면 고로 퀘스트 깨야 되는데 그래도 3개는 얻어야 될 거 아니야. 이때는 어떻게 하냐. 자, 근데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이 극한의 이득을 본다면은 결계 심층 구멍만으로 천천히 에픽을 모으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극한의 이득으로 가잖아. 사냥터를 안 가고 이 결계랑 심층만 가도 엠블렘이 계속 수급이 되잖아. 조금 조금씩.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게 사실 극한의 이득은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냥터를 몰빵해서 빠르게 고로 퀘스트를 완료한다? 결계 심층으로 획득하는 엠블렘은 사실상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11개 뭐 이걸로 할 수 있긴 한데 이게 뭐 되겠냐고. 그러니까 그냥 사냥터 안 가고 천천히 하는 게 이득은 맞아요. 그냥 던전 가면서 그냥 진짜 결계랑 심층으로 자만추. 마찬가지로 이 패키지 포인트 10개로 에픽 한 개 구매 가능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 사는 게 좋긴 해요. 저도 제가 이게 엄청 빨리 시작했는데 모비노기를 그 4, 5일? 4일차 그때쯤 시작했는데 저는요 그냥 안 샀거든요. 그냥 안 샀고요. 그리고 저는 사냥터도 안 갔어요. 지금 3.18 찍는 동안 사냥터도 안 갔어요. 이 캐릭터는 진짜 거의 사냥터를 몇 번 가지도 않았어. 그래서 오히려 뭐 좀 늦게 시작한 다른 사람들보다 고로를 훨씬 늦게 깼어요. 내가 명훈이가 진짜 늦게 시작했는데 모비노기를 걔보다 더 늦게 깼어 내가. 그러니까 이게 사실 가장 현명하긴 하다. 근데 이게 뭐 답답할 수는 있겠죠. 저는 그래서 진짜 천천히 엠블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스마트하긴 해. 자, 그래가지고 은동전 어떻게 쓰면 되냐. 자, 일단 그래서 무과금에서 소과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무과금, 소과금, 진짜 과금을 거의 안 해. 뭐 끽해봐야 패스밖에 안 사. 그러면은 골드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게임이 원래 그래. 이 게임 구조가 그냥 골드가 무조건 부족해요. 그래가지고 룸파편 남는데 골드가 부족하거든? 그러면은 사냥터 가야죠. 뭐 어떡해요. 골드 없는데, 골드 없으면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 보석도 못 합친다고.
그럼 뭐 그냥 사냥터 가세요. 그래서 뭐 최대한 이 정기율의 밸런스를 최대한 맞추면서 깨는 거를 그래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중과금, 패스와 이제 효율적 뭐 도적 패키지 이런 것만 이제 좀 사. 그러면 이거는 이제 첫 번째 정기율의 사냥터 5번 이거는 깨라. 5번은 그래 깰만해. 중과금 정도면은. 그래서 이제 엘리트 촉매 한번 챙기고 그 이유는 싹 다 던전을 추천한다. 그러고서 이제 골드 패키지 좀 사면 좋긴 한데, 그러고 골드 부족하면, 아 근데 골드 패키지는 또 좀 아깝잖아. 29,000원 니가 줄 거냐고. 니가 사. 나 안 산다고. 그러면 이제 추가로 사냥터를 가져도 됩니다. 왜 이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밸런스를 적당히 조절하시면 돼요. 중과금 분들은. 자, 그리고 과금러. 골드가 부족해? 월간 골드 패키지 사면 되잖아. 왜 골드가 부족한데? 주간 골드 패키지 사면 되잖아. 자, 이러면 그냥 던전만 가시면 됩니다. 저는 사냥터 안 가요. 그래서 저는 사냥터 안 갑니다. 저는 던전만 갑니다. 자, 그래 이제 4번. 우주 부셔, 지구 부셔, 핵과금. 룬파편? 룬파편이 필요해? 거래소에서 사. 보석이 필요해? 패키지 사. 전설룬이 필요해? 그냥 전설 47,000 데카로 사. 과금하면 끝이잖아. 근데 엠블렘은 돈으로 안 되잖아. 그럼 현란함만 보고 사냥터 갈까? 가능하다. 가능하지만 이거는 진짜 추천을 하지 않는다. 거의 미친 짓. 차라리 지금 그냥 키우는 계정 버리고 구글 관계 사세요. 차라리. <laughs> 그게 맞다. 차라리 그 지랄 할 거면 구글 관계 사라. 그래가지고 요렇게 정리해봤고요. 가지 마세요. 사냥터 가지 마세요. 과금 넣으면 특히. 사냥터는 뭐다? 골드벌로 가는 거다. 엠블렘 먹으러 가는 곳 아닙니다. 예. 엠블렘 먹으러 가면 안 나와요. 1년 동안 사냥터 가도 안 나와요. 2년 동안 가도 안 나와요. 그 사이 신화 엠블렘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맞아. 그 부캐 보내세요. 부캐. 자, 사냥터는 뭐다? <laughs> 부캐릭터 보내세요. 부캐릭터는 과금 아까우니까. 부캐릭터 가세요. 부캐릭터 보내세요. 사냥터는. 저도 부캐릭터는 사냥터 많이 갑니다. 예.